어, 자녀들이 서로 싸우는 모습을 보면서 좋아하는 부모는 없을 것입니다. 싸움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 바로 중재에 들어갈 것이고 자녀들을 훈계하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는 지역 특성상 무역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곳이었기에 상인들뿐만 아니라 많은 종류의 사람들이 고린도로 몰렸습니다. 각기 다른 종교, 사회, 문화, 다른 배경에서 모였기에 다양한 사람들이 고린도에 살았습니다. 그렇다는 말은, 이 말은 고린도에 있는 교회 공동체 또한 그 구성원들이 다양했을 것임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서로 다른 것은 때로는 좋은, 어, 좋을 수 있지만 고린도 교회는 그 다양성 때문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것은 바로 분열, 분쟁이었습니다. 분쟁의 문제에 대해서 바울은 일 장부터 계속 다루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도 다시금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분쟁, 분쟁의 문제는 근본적으로 어떤 의견이 충돌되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또는 나는 바울에게 속했고 아볼로에게 속했고 나는 게바에게 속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누구에게 배웠느냐에서 나오는 그런 갈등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라고 이야기하고 있으며, 그것은 바로 교만의 문제라고 오늘 성경 본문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좀 길지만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누가 너를 남달리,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성하며 우리 없이도 왕이 되었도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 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 어, 바울이 여기서 어, 육 절 말씀 가운데서 이 일에 대하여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서로 분쟁하는 모습에 대해서 바울과 아볼로가 어떻게 싸우지 않고 선한 일을 이루어 갔는지에 대한 본을 보였음을 어, 바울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바로 앞장 삼 장에서는 어떻게 그들이 서로 다르지만 분쟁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갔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 방법은 바울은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렇지만 그것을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본인은 그리고 아볼로는 아무것도 아니었음을 이야기하고 있음으로써 결국은 그렇게 공동체를 세워갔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자신과 아볼로가 그렇게 본을 보이면서 분쟁하지 않는 것을 보이고 있는데, 이 교회는 어떻게 보면 서로 다르기 때문에 분쟁하고 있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이것은 단지 너희들의 의견 충돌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서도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함이라 라고 말한 것 같이 이것은 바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교만함 때문에 분쟁이 일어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만한 마음은 어떠한 마음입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자기를 높이는 마음입니다. 교만한 마음은 결국은 자기를 높이려는 마음인 것 같습니다. 정말 그리고 그 자신을 높이려면, 높이려면 그 높이려는 마음이 어디서부터 나옵니까? 내가 높아지려는 것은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내가 무엇을 소유하고 있는가에 따라서 내 자신이 높아지거나 아니면 낮아지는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남들보다 뛰어나면 내 자신 또한 남들보다 뛰어나고, 내가 소유한 것이 남들보다 많으면 남들보다 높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바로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소유한 것이 더 뛰어나니까 내가 너보다 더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말하면서 그 안에서 바로 분쟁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는 이 시간에 한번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정말 나는 무엇을 가지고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찾을 수 있는 어, 그러한 모습은 우리가 일상의 가운데서 어, 무엇을 자랑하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무엇에 대해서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교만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우리에게, 우리의 일상 표현에서는 바로 자랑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자랑하고 있는지를 보면 나의 교만의 뿌리가 어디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만약 어떠한 힘을 자랑한다면 나의 교만의 이, 이유가 내가 그, 그러한 사람들을 다룰 수 있는 그러한 권력이 되겠고, 돈을 자랑한다면 부가 나의 교만의 이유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오늘 이 시간 무엇을 자랑하고 있는지, 나는 일상생활에서 남들에게 무엇을 이야기하며 무엇을 자랑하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의 교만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런데 바울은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교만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자랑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칠 절 말씀에 보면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얻은 것이 아니라 받았다, 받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랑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교만할 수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미 나는 배가 불렀다, 이미 나는 풍성하다 얘기하면서 우리 없이도 왕이 되었다라고 팔 절 말씀에 표현을 하면서 그들의 교만이 어떻게 보면 부에 있었는데 그걸, 그것이 그들에 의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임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다시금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서야 될 것입니다. 교만하게 세상 사람들 가운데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서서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이, 그리고 내가 자랑하고 있는 것이 나의, 나로 임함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정말 내가 누리고 있는 것, 내가 자랑하는 것이 다 받은 것임을, 다 은혜임을 함께 고백하는 저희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자신이 이제 누리고 있는, 자신이 자랑하고 싶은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는 고린도 교회를 비꼬듯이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의 말, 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구 절 말씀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에서는 자신이 죽음의 끄트머리에 놓아졌고 세계에서 구경거리가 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두 가지 해석이 있는데, 한 가지는 바로 전쟁 포로의 행렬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행렬의 마지막에 선 자들은 죽임을 당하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 끄트머리에 선 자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또한 신학자들이 있고요. 또한 그 이후의 말씀에 보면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 사람에게 구경, 구경거리가 됐느니라라는 그런 표현이 이제 영어적인 표현을 보면 그 원형 경기장 안에 있는 그 모습을 그리면서 어, 바로 이 원형 경기장 안을 이야기하는 신학자들도 있습니다. 영화를 보면 원형 경기장 안에서 사형수를 집어넣고 또한 죽이는 그것, 그리고 그 사람들이 그것을 구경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렇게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 해석 다 공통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죽음을 바로 바로 코앞에 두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 또한 여기서 자신이 죽음 앞에 놓여졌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자신의 자랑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 절에서는 어리석고 약함을 그리고 비천함을 고백합니다. 십일 절에서는 배고프고 목마르고 헐벗고 매자, 매맞으며 노숙자됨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그 이후에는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비방을 받으며 결국은 더러운 쓰레기 같은 존재가 됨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 자신이 누리는 것이 바로 이러한 것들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고린도 교회가 자랑하는 것과 정반대의 상황을 바울은 이야기하면서 이것이 바로 나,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이고 나의 자랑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이 어떻게 그에게 자랑이 됩니까? 우리가 볼 때는 절대 자랑할 수 없는 상황이고 절대 자랑하면 안 되는 오히려 불쌍한 처지에 놓인 모습인데도 바울은 이 모습이, 이 모습을 더욱더 담대하게 고린도 교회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자랑이 될 수 있습니까? 고린도전서 앞부분에 보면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를 말할 때 우리는 저주를 말합니다. 십자가를 말할 때 우리는 죽음을 이야기합니다. 십자가를 말할 때 우리는 어리석음을 이야기하고 약함을 이야기합니다. 십자가를 이야기할 때 그 상황 가운데서는 배고픔이 있고 목마름이 있고 목, 아, 매를 맞으며 헐벗은 곳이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모욕을, 박해를, 비방을 받는 그 자리가 오늘 말씀의 찌꺼기, 만물의 찌꺼기가 되었던 그 모습, 정말 더러운 쓰레기가 되는 곳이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 장 십팔 절에서는 그 십자가의 도가, 그 가르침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바울 또한 이 하나님의 능력을 자랑하고 교만하고, 아, 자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겪고 있는 모든 상황은 마치 십자가를 연상하게 되며 그가 가, 가고 있는 그 길이 바로 십자가의 도였기 때문에 세상이 볼 때는 정말 멸시받을 수 있고 어리석은 것이 될 수 있으나 그에게는 자랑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디에 자랑을 둘 것입니까? 그리고 바울은 이제 자신이 아버지로서 자신이 자, 자신의 자녀 또한 아버지의 본을 따라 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에게 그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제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않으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권하노니 나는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바울은 여기서 두 가, 아, 자신이 고린도 교회의 아버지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로서 어, 아버지가 된다는 것은 바울은 여기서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것은 그가 자녀인 고린도 교회에게 사랑으로서 이것을 썼다라는 것입니다. 앞서 이, 그가 이야기한 것은 비꼬듯이 그 고린도 교회를 아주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게 아버지로서 너희들을 가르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또한 이제 부모인 자기를 자녀인 교회가 본을 따라 옴을 부탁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녀는 부모의 모습을 닮아갑니다. 그 외모뿐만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아내가 저희 둘째 성한이를 어, 어릴 때 어, 안고 엘리베이터에, 교회 엘리베이터에 탔습니다. 그런데 같이 타신 어떤 분이 성한이를 유심히 쳐다보시더니 하시는 말씀이 너 마태 목사님 아들이구나 라고 했다고 합니다. 참 이상하죠. 제 아들이 저는 김마태 목사님 아들입니다라는 명찰을 메고 다니지도 않았는데 얼굴만 보고 그 모습을 보고 제 아들인 것을 안다는 것. 하지만 단지 외모적으로만 닮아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행동과 말투 또한 담고 있습니다. 저희, 저는 매일 집에 가면 저의 안식처가 있습니다. 어, 대부분 남성들은 동의하실 것 같은데 바로 소파입니다. 어, 나도 모르게 이제 집에 안에 들어가면 소파에 이끌리어 이제 소파에 눕습니다. 그리고 안정을 취하듯이 쉼을 취하듯이 전화기를 꺼내 누워서 전화기를 봅니다. 스포츠를 볼 때도 있고 아니면 에스엔에스를 할 때도 있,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 한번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어, 집에 왔는데 어, 또 둘째 얘기를 하는군요. 성한이가 자신도 소파에 누워서 저와 똑같은 자세로 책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을 성한에게 말로 가르치지 않았겠죠. 아, 엄마가 아니면 아빠 놀려주기 위해서 아빠 오기 전에 이렇게 누워있어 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어, 누구, 누구, 누군가가 성한이에게 책을 볼 때 소파에서 누워서 본, 보는 것이야 라고 가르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성한이는 자연스럽게 저의 모습을 따라합니다. 행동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행동과 그 말투를 따라갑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그렇습니다. 바울은 여기서 자신이 그들의 스승이 아닌 아버지라, 부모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스승은 돈을 받으면서 어린아이가 학교를 갈 때 인도하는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고, 또한 다른 위험한 것을 가지 않도록 훈계하는 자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말로 가르치는 자를 스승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말로 이것이 옳다 저것이 옳다 하면서 가르치는 자가 바로 스승이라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자기 자신이 스승이 아니라 부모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단지 말로 가르치는 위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몸소 삶을 살아감으로써, 그리고 몸소 그 삶을 보여줌으로써 그 자녀를 가르치고 있는 부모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영적인 부모로서 그 영적인 삶을 살아감으로써 자녀 또한 그 삶을 본받기를 오늘 말씀 가운데서 권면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보면서, 이 말씀을 나의 삶 가운데서 적용하면서 두 가지의 질문을 합니다. 나는 누군가의 영적인 부모가 되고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누군가가 나의 모습을 보면서, 나의 삶을 보면서 그 영적인 삶을 도모하고 있는가라는 그 질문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바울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다라고 라는 이 말을 좀 더 넓혀 해석을 한다면, 복음을 우리가 만약에 안다면 나의 우리는 복음으로써 또한 누군가를 낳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은 나는 누군가에게 영적인 부모로서의 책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경험했다면 그 복음으로써 누군가를 낳아야 하는 것이, 영적인 부모가 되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라는 것이고, 또한 그 영적인 부모라는 것은 결국은 삶으로, 삶으로써 그들을 가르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영적인 자녀가 있습니까? 영적인 자녀는 실질적으로 진짜 나의 육체적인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육체적, 실질적인 그 자녀가 나의 모습을 보면서, 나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섬기고 있는 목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나, 내가 누군가에게 이제 막 시작하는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자에게 나는 영적인 부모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영적인 부모로서 나의 삶을 통하여서 내 모습을 볼 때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는지 한번 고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두 번째 질문은, 그렇다면 나의 진짜 영적인 부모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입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영적인 부모는 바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의 영적인 부모는 누구일까요?
이렇게 계속 올라가다 보면 누가 보이냐 하면 바로 예수님이 보입니다. 어, 바울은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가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에게 보내, 보냈었, 보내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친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읽는데 이렇게 겹쳐 생각나는 성경 구절이 떠올랐습니다. 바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결국은 제자들이라면 그들의 영적인 자녀들에게 말하는 것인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영적인 자녀의 고린도 교회에게 디모데를 보내면서 그 디모데를 통해서 내가 너희들에게 행한 그런 사역들과 내가 가르친 것을 생각나게 하겠다라는 이 말씀이 어떻게 보면 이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셔서 영적인 자녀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들에게 가르쳤던 것, 내가 너희들에게 행했던 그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겠다라는 그 말씀과 바로 겹쳐 보입니다. 결국은 예수님께서 영적인 부모로서 그 제자들에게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예수님께서는 결국은 나의 부모, 나의 아버지의 모습을 가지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그 모든 삶, 그의 말씀뿐만 아니라 그가 행하신 모든 것, 이 땅에 오신과 이 땅에서의 사역과 고난 받으심과 그의 죽으심, 그를 통하여서 예수님은 몸소 우리를 가르치셨습니다. 몸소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말씀을 가르쳤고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마치 바울이 디모데를 통하여서 그것을 기억나게 한 것처럼 성령을 허락해 주심으로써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것, 가르치셨던 것을 우리에게 생각나게 하고 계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의 영적 아버지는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결국은 아버지로서 우리가 부하게 하기 위해서 바로 이 구 절, 구 절 이후의 말씀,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그 고린도 교회가 강하게 하기 위해서 그 예, 그들은 오히려 약해졌고, 그 오히려 그들, 그들이 그들이 어, 지혜롭게 하기 위해서 어리석어지는 그 모습을 아버지로서 보이는데, 오히려 우리를 지혜롭게 하기 위해서 또한 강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 어리석고 어떻게 보면 비방을 받으며 모욕을 받은 그 십자가를 우리에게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진정한 참 부모의 모습이며 그 모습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말씀을 맺으며 오늘 여러분께 권면하고 싶은 것은, 또한 도전하고 싶은 것은, 먼저 내가 영적인 부모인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만나자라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늘 나의 삶 가운데서 생각하며 감사하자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는 나의 영적인 부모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그 모습을 보며 우리가 닮아가듯, 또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나도 누군가의 영적인 부모가 되어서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며 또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아바 아버지 우리 함께 찾.